오늘 알아볼 주제는 엠비티아이입니다. 엠비티아이란 무엇일까요? 시청하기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엠비티아이란? 엠비티아이는 마이어스 브릭스의 타입 인디케이터 유형지표의 약자로 카를 구스타프 융의 여덟 가지 유형 이론을 계승하여 천구백칠십육 년에 마이어스 브릭스 모녀에 의해 만들어진 성격 유형 분류법입니다. 엠비티아이는 저작권이 있는 저작물이므로 정식 무료 검사 사이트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다만 엠비티아이와 유사한 검사를 무료로 진행해 볼 수 있는 사이트는 존재하는데 그중 가장 잘 알려진 것이 십육 퍼스널리티스입니다. 다들 엠비티아이 검사는 한 번씩 해보셨을 거라 예상되는데요. 엠비티아이는 총 네 가지 유형으로 구성이 됩니다. 일. 에너지 방향, 이. 인식기능, 삼. 판단기능, 사. 생활양식입니다. 총 네 가지 알파벳 중 첫 번째 알파벳은 에너지 방향인데요. E vs I. E는 외향적인 성격을 나타내며 I는 내향적인 성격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 알파벳은 인식기능입니다. S vs N. S는 감각적인 성격을 나타내며 N은 직관적인 성격을 나타냅니다. 세 번째 알파벳은 판단 기능입니다. T vs F. T는 생각을 먼저 하는 성격이며 F는 감정적으로 행동하는 성격입니다. 네 번째 알파벳은 생활양식입니다. J vs P. J는 판단부터 하는 성격이며 P는 인식부터 하는 성격입니다. 이렇게 총 네 가지의 알파벳의 의미를 알아보았는데요. 대충 이해는 하셨겠지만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 곱하기 이는 십육이라는 숫자가 나오게 됩니다. 이 말인 즉슨 엠비티아이로 알 수 있는 사람들의 성격 유형은 총 열여섯 개의 유형으로 나눠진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은 엠비티아이란 무엇이며 총 네 개의 알파벳이 무엇을 의미하는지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알파벳 네 개로 조합된 열여섯 가지의 성격 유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잘것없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조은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